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이 멈추기를 기도합니다. 이 바이러스로 고통받는 모든 사람들의 치유를 간구합니다. 육체를 강건케 하사 이 질병과 싸우는 이들에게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최전선에서 환자들을 섬기는 보건의료 종사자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지혜를 허락하셔서 효과적인 대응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경제적 어려움을 당하는 이들에게 모든 재정적, 감정적, 관계적 도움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전 세계의 가정, 공동체와 병원들이 당신의 사랑과 평화와 지혜 안에서 굳건하게 세워지길 기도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두려움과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 그리고 성경의 위로와 소망을 간절히 기다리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되기를 기도합니다. 성경을 보급하는 세계 각 성서공회들을 지켜주셔서 성경 보급의 사명을 충실하게 감당할 수 있도록 필요한 재원을 채워주시기를 기도합니다.